안녕하세요. 구미산약초나라 구미도시농업연구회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어, 공진단 공진단 오늘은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 공진단 재료에는 그 사향이 들어가면은 사향 공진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공진단이 사향 공진단 사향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어, 오늘은 침향을 넣고 이제 침향, 침향 공진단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 먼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침향 공진단입니다. 침향 공진단. 전부 다 요거는 이제 가루를 낸 것도 있고, 가루를 내서 이제 이렇게 사면은 좀 더 가정에서 쉽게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녹용, 녹용이 들어갑니다. 녹용은 어, 분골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종류로는 상대, 중대, 하대가 있습니다. 그 최고로 치는 게 이제 음, 분골이죠. 분골 맨 위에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걸 이제 하는데, 요거는 이제 워낙 이제 고가다 보니까 어, 요렇게 들어옵니다. 가로로 내가 들어오면은 그게 상대인지 뭐 중대인지 하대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요거를 이제 가루를 내야 됩니다. 그 이제 침향, 녹용, 그리고 산수유. 요게 산수유 분말입니다. 분말. 산수유 분말. 그리고 참당귀. 참당귀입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그 풀로 이렇게 얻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는 이제 꿀로, 꿀로 요런 가루를 요렇게 해서 꿀로 요렇게 합니다. 꿀을 넣어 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뭉쳐서 그렇게 이제 공진단을 만듭니다. 그리고 공진단을 만들고 나서 이제 금박을 입혀야 되는데, 요게 이제 환종이라 그러는데, 금박은 현재 너무 비싸니까 금이 요새 뭐 한 돈에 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이렇게 가다 보니까 금박은 도저히 입힐 수가 없고, 그래서 그냥 이제 금박을 안 입히고 이렇게 이제 환종이에 싸서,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공진단 케이스입니다. 저희들은 이제 오 그램씩 해서 여기 넣을 겁니다. 오 그램씩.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은, 어, 침향. 침향도 이제 뭐 인도네시아산도 있고 베트남산이 있습니다. 베트남산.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침향 들어가고 녹용, 녹용, 녹용입니다. 녹용, 분골 녹용, 그리고 참당귀 분말, 그 다음에 산수유 분말, 그리고 꿀. 요렇게 해서 배합을 합니다. 배합을 해서 침향 공진단을 만드는 겁니다.